봉독한 말씀 중심에서 세상의 겸손, 그리스도의 겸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아, 공수부대 훈련을 받는 가운데 그 고공낙하라는 게 있습니다. 높은 공중으로 낙하산병들을 태워가지고 올라가서 그 높은 헬리콥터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거죠. 뛰어내릴 때 그냥 낙하산을 펴고 뛰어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맨몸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걸 보고 자유낙하라 그러는데 한없이 떨어지다가 이제 땅에서부터서 얼마만큼의 높이에 왔는가 하는 것을 자기 팔에 묶여있는 고도계가 알려줍니다. 고도계가 땅에서 천오백 미터에 도착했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자기가 낙하산을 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려고 하는 그 장소를 표시를 다 해놨는데 거기를 정확하게 착지해서 찾아가는 거죠. 동그랗게 원을 그려놨는데 거기를 찾아갑니다. 고공낙하라 그래요. 높은 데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 그 세계에서 제일 높은 데서 내려온 사람의 경력이 어디에 있냐면 오스트리아에 있습니다. 유럽에. 오스트리아의 펠릭스라는 그 특수부대 출신 한 청년이 고공낙하의 경력이 이천오백 번이 넘는데 이 양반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고공낙하를 도전을 했습니다. 마치 우주선 같은 기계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만큼 올라갔느냐면 여기서 엘렌스버그가 삼십 마일입니다. 우리 야키마에서 엘렌스버그를 이렇게 공중으로 반드시 세워놓은 만큼 높은 거예요. 삼십 마일. 네. 사만 팔천 미터예요. 그렇게 높이 올라갔어요. 거기 정도 올라가면 지구가 조금 둥그렇구나 한 게 보여요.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우리 땅에서는 평평하게 보이지만 그렇게 높은 데로 올라갔어요. 거기서 자기 몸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했냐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아야 되니까 텍사스주에 와서 한 거예요. 이 년 전에 이 친구가 텍사스에서 뛰어내렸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관심 있는 사람들이 다 지켜봤어요. 내려오는 속도가 얼마나 빨리 내려오느냐면요, 음속보다 빨라요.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씩 간다 그러죠, 음속이. 그런데 음속보다 더 빠른 거예요. 시속 천이백 킬로미터로 떨어지는데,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미국식으로 표현하면 시속 팔백 마일씩 가는 거예요.
총알같이 가는 거죠. 위에서 몸뚱아리가 그렇게 무거운 사람이 낙하산까지 메고 아래로 떨어지는데 떨어질수록 초당 중력 가속도까지 붙어가지고 더 빨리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래 뭐 정신이 없네요. 그래서 때려내는 걸 제가 봤는데 우주복을 입고 때려내더라고요. 왜냐하면 공기 때문에, 공기가 없어서 죽기 때문에 숨을 산소 그 들이쉬면서, 그 다음에 너무 바람이 세기 때문에 그 바람의 모든 방해를 막기 위해서 우주복으로 헬멧을 딱 쓰고 내려오는 거예요. 딱 지상 천오백 미터 정확하게 낙하산을 폈는데 정확한 장소에 내리더라고요. 예. 이야, 그걸 지켜보는 그 수많은 관중들이 탄성을 질러요. 예. 세계 최고의 기록이 그날 나온 거죠. 왜 이 얘기를 제가 하려고 그러느냐면, 그리스도의 겸손과 세상의 겸손이 어떻게 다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겸손하면 참 좋아 보여요. 그렇죠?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 사람이 저같이 저는 영어 못합니다. 그러면은 그건 겸손이에요? 아니에요? 그건 겸손이 아니에요. 정직한 거지. 그게 무슨 저 겸손이에요? 겸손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겸손이 아닙니다. 정직한 겁니다. 그런데 영어를 정말로 잘해요. 영어를 정말로 잘하는데 어떤 사람이 아, 영어를 참 잘하시네요. 그리고 막 굉장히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이 뭘요? 제가 뭘 잘해요? 잘 못해요 저는. 그러면 그게 겸손인 것 같이 우리가 보여지죠? 그건 세상의 겸손이에요. 그런 건. 세상에서는 그렇게 겸손을 가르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만하면 어디 가든지 왕따 당하니까 겸손한 척이라도 잘해야지, 아, 그 사람 참 겸손하네. 인기가 하늘로 치솟는 막 연예인들은 상당히 교만할 만 하잖아요. 예, 어떻게 생겼길래 부모한테 얼굴까지 잘 타고 나가지고, 또 어떤 애들은 막 뜯어 고쳐서라도 어쨌든 확 인기가 올라갔는데 그 연예인을 만났더니 사진 한번 찍자 그러니까 너무 그냥 서슴없이 사진 찍고 밥도 같이 먹고 대화를 하는데 같이 신나게 놀고, 어, 그러니까 나중에 애들이 만나고 와서 말해요. 그 연예인은 그렇게 인기가 높은데도 참 겸손하더라 그래요. 겸손하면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런 걸 보고 세상에서 가르쳐주는 겸손이라 그러죠. 네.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많이 알아요. 그런데 그 사람을 사람들이 높이 칭찬을 하는데, 아이, 저는 아는 게 없어요. 그렇게 말하면 그건 겸손한 것이라고 세상은 인정을 해줍니다.
예, 제가 상당히 좀 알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저는 속으로 지까지 이렇게 알면 얼마나 안다고 그러면서 또 깎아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겸손은 그런 거예요. 예. 어제 우리가 이제 행사를 잘 또 했어요. 그분들을 잘 대접해 놨어요. 그랬더니 아침에 야키마 뉴스가 딱 나왔는데 The Korean Presbyterian Church of Yakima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야키마인 장로교회 선전을 또 잘 해주는구나. 예. 그러면 우리가 기분이 나빠야 되지만 기분 나쁠 것이 뭐 있어요? 그런 건 세상의 겸손인 거예요. 그런 건 세상의 겸손이에요. 우리가 우리 교회 이름 내려고 그거 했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정말 겸손한 사람인가? 그리스도의 겸손을 내가 정말 본받고 사는 사람인가를 알아보려면 그럴 때 표가 나는 거예요. 기분이 나빠야 돼, 그럴 때는. 어이씨, 어제 그렇게 더운 날 땀 뻘뻘 흘리고 가서 그냥 생쇼를 하고 왔더니 우리 교회 이름은 코빼기도 안 내고 그냥 야키마니 장로교회 이름만 신나게 내주네. 그래가지고 막 화가 나가지고, 응? 방송국 쫓아가서 너희들 말이야 취재하려면 똑바로 하지. 이렇게 하면은 세상에 겸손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를 좀 과시하고 싶었는데 알아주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좀 과시할 만한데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는 거야. 그럴 때 막 화가 나고, 예. 그러고 싸웁니다, 이제. 급기야는 교회에서도 싸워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바울이 요 사건이 있어가지고 빌립보서를 쓸 때, 빌립보 교회는 사실은 바울이 목회하는 교회였지만 과거에 바울이 가장 좋아하는 교회였어요. 바울 서신의 열세 개 가까이 교회에 대한 평가를 바울이 나름대로 하는데 빌립보 교회에다가 표현할 때 가장 진한 애정을 표시했어요. 빌립보 교회 여러분들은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입니다. 그랬어요. 보통 그 칭찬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바울이 일생을 돌아다니는 동안에 부자교회도 많이 다녀봤지만 부자교회가 도와주는 것은 코빼기도 없었고 그가 마지막 옥에 갇힐 때까지 끝까지 도왔던 교회는 빌립보 교회 하나였어요. 빌립보 교회가 대단한 교회입니다. 과소평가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교회 안에 이상한 다툼과 허영이 드러나기 시작했던 것을 아마 누구를 통해서 들었겠죠. 그러니까 이 교회에 내가 편지를 하면서 내가 가장 아끼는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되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무리를 사모하고 있는 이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되지. 그래서 편지를 쓴 거예요. 음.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죠. 허영이 뭐예요? 쉽게 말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뭔가 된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주니까 화가 나는 거야.
허영이라는 것은 뭐예요? Nothing이에요, nothing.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뭐나 된 것처럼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누가 나를 그냥 무시하는 말을 들으니까 화가 버럭 나가지고 그러면 너는 얼마나 잘났는데 그래가지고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다툼과 허영으로 하지 마라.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겸손하게 해야 된다. 그 겸손이 뭔데? 우리가 세상에서 겸손을 다 배웠잖아요. 얘야, 어디 가서든지 겸손하게 행동해야 된다. 그래야 사랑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세상의 겸손은 그냥 학교 좀 다니고 좋은 교양도서 몇 개 읽어보고 그러면 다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눈치가 좀 빠른 사람들은 금방 알아요. 성경은 그런 겸손을 가르치는 교양 교과서가 아니에요. 윤리나 도덕을 가르치는 그런 겸손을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겸손, 우리는 잽이 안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 인간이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그 정도 겸손도 못한다면은 그 사람은 친구가 없어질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있는 사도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그런 겸손은 전혀 다른 거예요. 고공 낙하와 같은 거예요. 세상의 겸손은 비유를 한다면 뭐냐? 높은 산에 등반 올라갔다가 이 땅에서 제일 높은 산이 어디겠어요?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까지 올라갔어요. 우리 염홍길 대장이. 그래도 그 산 꼭대기에서 다시 내려오는 걸 보고 하산한다 그러죠. 세상의 겸손은 하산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리 땅에서 높아도 산 꼭대기에 올라가도 땅은 땅이잖아요. 땅에서 최고 높은들 뭐 하겠어요? 땅은 땅인데. 땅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땅의 높은 곳에서 땅의 낮은 곳으로 내려오는 하산 정도가 이 세상이 가르쳐주는 겸손이라고요. 그리스도의 겸손은 그런 겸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흉내 낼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겸손을 흉내 내려고 그러면 바로 그건 위선자라는 뜻이에요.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의 겸손은 흉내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만이 그리스도의 겸손을 가질 수 있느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만 겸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보고 겸손하기 위해서 노력하라고 가르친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우리는 겸손할 수가 없어요. 얘기했잖아요. 내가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 사람인데 나 영어 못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무슨 겸손이냐고요. 정직한 거지. 우리는 죄인이에요. 대통령으로 올라간 사람도 똑같은 죄인이고 저 밑바닥에 하류층 같은 데서 삶을 살아가는 거지 같은 사람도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똑같단 말이에요. 저 우주 공간에서 내려다보는 지구는 당구공, 당구공이나 포켓볼 공처럼 매끈매끈한 구슬같이 보이잖아요. 땅에서 백오십 층짜리 빌딩과 땅에서 우리 집 높이하고 저 위에서 보면 똑같이 보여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더러운 죄인이요, 죽어 마땅한 죄인이요, 저주가 합당한 사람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내가 아무리 겸손하려고 해도 겸손할 수가 없어요. 다만 정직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이 죄인이라 그러는데 뭐가 겸손해요? 당연히 정직한 거죠. 겸손은, 그리스도의 겸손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겸손은 땅의 높은 데서 땅의 낮은 데로 하산한 겸손이 아니라 우리가 도저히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본체가 계신 하나님 나라에서 다른 공간에서 다른 차원의 세계에서 이 지구로 향해서 오신 겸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겸손하려면 우리도 이 공간을 떠나야만 겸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공간에 그대로 붙어 있으면서 땅에 발을 붙이고 있으면서 땅에서 높은 곳에 올라갔다고 해서 겸손할 수 있느냐? 그건 세상의 겸손으로서 하산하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려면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계신 곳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만이 다른 공간에서 진짜 고공 낙하하듯이 땅으로 겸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죠. 죽은 자 가운데서, 에베소서 우리 볼 때 그랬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부활하셔서 우리를 어떻게 했다 했어요? 하늘에 앉히시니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늘에 앉아있는 사람들이라고요. 믿는다는 말은 우리 성도들은 그 뜻을 잘 아시죠? 여러분들도 믿는다는 말이 잘 아시죠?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마음이 어디에 붙어 있느냐 그런 뜻이에요. 그 믿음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예? 그러니까 마음이 어디에 붙어서 있느냐? 다른 말로 하면 내 심장이 어디에 붙어 있느냐? 그게 믿음이라니까요. 그래서 아, 집사님 나 정말 심장 상해서 죽겠어. 왜? 내가 심장을 우리 자식한테 딱 붙이고 살았는데 우리 자식이 오늘 또 그냥 사고를 쳤어. 나는 살아도 못 살아. 어디서 저런 왼수 같은 것이 나왔는가 모르겠어. 그러면서 그 왼수 같은 것에다가 심장을 붙이고 살고 있으니까 그 사람은 지금 믿음이 누구에게 붙어있는 믿음이에요? 자식을 믿는 믿음이에요. 나는 저놈의 자식이 잘 되면 내가 행복하겠다라는 거예요. 나는 저놈의 자식이 출세하면 나는 정말 출세하고 나도 마음이 출세한 마음처럼 기쁘겠다는 거예요. 저 애가 세상에서 남달리 공부를 잘하거나 남들이 못 가는 유명대학을 들어가거나 남들이 못 들어가는 대기업에 입사하거나 남들보다 더 많은 봉급을 받거나 남들보다 더 잘 되는 그런 삶을 사는 그 자식에게 심장을 붙이고 사니까 그 자식이 좋은 일 생기면 좋고 그 자식한테 철렁한 일이 생기면 나도 철렁하고, 이게 믿음이라는 뜻이에요. 그 사람 누구 믿어요? 하나님 믿는 것이 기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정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믿는 거 아니에요. 다만 내가 믿고 있는 그 자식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전능한 분의 힘을 빌어서 내가 그 자식을 어떻게든지 좋은 자식으로 내가 판단하는 그 좋은 자식을 만들어서, 판단도 자기가 하는 거야. 예. 좋고 나쁜 것까지도 선악과를 먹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자식을 가지고 내가 행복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삶의 의미를 누리고 사는 맛을 느끼고, 그 다음에 또 신우 만나면 또 자랑하고 올케 만나면 또 자랑하고 명절에 가서 또 자랑하고 그런 거 하려고. 그게 무슨 믿음이냐 이거예요. 믿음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게 믿음이라고 우기는 사람들은 또 뭐예요? 믿음 아니에요. 믿음은 뭐가 믿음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렇게 엉뚱한 데다가 심장을 붙이고 믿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심장 붙이고 있는 모든 내용물이 다 어디에 속한 거예요? 땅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땅에. 땅에 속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안개와 같은 것들이라는 거예요. 풀잎의 이슬같이 사라질 것들이고 꽃과 같이 금방 시들어져 버릴 것들이라는 거예요. 왜 그런 데다가 심장을 다 붙이고 믿는 척하냐 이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라는 걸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이렇게 생명이 아닌 것에다가 심장을 붙이고 사는 이 죄된 죽음, 이 죄인을 죽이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이 죄를 끝장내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 심장 붙이고 있는 것들을 다 십자가의 검으로 잘라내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한번 태어났을 때 갖고 있었던 그 생명, 어, 이 생명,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야. 이거 없어지면, 응? 그게 생명이라는 뜻이죠. 살아도 사는 게 아니야. 그런 것들이 이 땅에 속한 것인 줄 알고 이 땅에다가 마음과 심장을 다 주고 사는 사람들, 이러다가 저주를 받아서 멸망에 처할 인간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죄에 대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으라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인 사건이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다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다는, 이 찬양을 부르기만 하지 말고 내가 그렇게 진정으로 죽은 사람이라는 것을 날마다 확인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세상에 대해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죽은 사람이 성령으로 세상을 다시 살아가게 되는데, 이 성령님께서는 나의 마음의 심장을 다 떼가지고 세상에 붙었던 그 심장을 어디로 가지고 올라가세요? 내가 사랑하는 그 주님이 계신 곳으로 하늘에다가 앉혀놓는다니까. 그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자리, 그 은혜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자리, 그 시간을 가지는 것이 뭐예요? 기도 시간이에요. 그거 하라고 기도하라는 것이지. 내 심장 붙이고 있는 거 하나님 이거 없으면 난 살아도 못 살아. 이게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무슨 믿음이에요? 그건 종교 생활하는 거지. 예. 그건 종교예요, 종교. 기독교도 아니에요. 괜히 기독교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러는 거지. 우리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좋다는 것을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부분까지 우리가 들어가고 보니까, 그래서 그 고공으로 올라가고 보니까 <laughs> 세상에 하나님보다 좋은 게 없구나. 에? 아니, 이 세상 것은 하나님 쪽에 있는 것하고 비교하니까 다 배설물이네. 그 너무너무 좋아. 이제는 내가 이 세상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질 않아. 음. 이 세상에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니다는, 이 세상에서 주는 참 기쁨은 없다라는 거야. 진정한 나의 참 기쁨은 저기로부터 오는 것이구나. 진정한 나의 만족과 행복은 저기로부터 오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깨닫고 그것이 충만해진 사람이 더 바랄 것이 없어요. 더 바랄 것이 없는 사람이 그 다음에 뭐 하는 거냐? 거기서부터 고공 낙하를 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쫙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와가지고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 말은 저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가를 이제는 내가 알았으니 저 사람을 내가 내 주인을 섬기듯이 섬겨야 되겠구나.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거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그러니까 이게 진짜 겸손이에요. 이건 누구도 흉내를 못 내는 거예요. 흉내 내는 자, 즉, 즉시로 위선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그렇게 겸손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다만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올라갔을 때만 하나님 외에는 더 기쁨이 없으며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나의 참된 소망, 나의 기쁨, 나의 뭐예요? 소망은 주 예수 그분 한 분뿐이구나 하는 것이 내 마음에 절절히 고백이 되어질 때 기도하면 그런 마음이 오지 않아요? 뭐, 무슨 기도해요, 여러분?
그거 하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날마다 시시각각 때때로 누구든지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 아버지 앞으로 가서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만족과 하늘의 평강과 하늘의 행복을 다 가졌는데 뭘 갖고 싶은 게 있어요? 뭘 갖고 있어요? 세상에서 나를 안 알아준다고 그것 때문에 열받아갖고 싸워요? 그러니까 세상 겸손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야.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우리의 겸손은 세상의 겸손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연합하는 겸손입니다. 흉내내는 겸손이 아니라고요. 위선, 위선자의 삶을 살아서는 안 돼요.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으로써 나는 만물의 찌꺼기만 또 못한 자인데 나 같은 자를 위하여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되 그분이 없이는 하나도 지은 것이 된 것이 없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아버지의 보좌로 이끌어 가시기 위하여 이 땅에 겸손하여 내려오신 그분의 그 마음을 내가 본받으려고 하니까 그분과 함께 연합되지 않고는 불가능한 거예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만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올라가게 되어 있고, 하나님께로부터서 우리가 이 땅에 내려와서는 더 이상 나를, 나의 기쁨을 이 땅에서 찾질 않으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간대마다 매를 맞고 뺨을 맞고 사십에 하나 가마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태장 맞고 곤장 맞고 죽도록 맞고 쫓겨다니고 배에 파선돼서 바다에 둥둥 떠다니고 강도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온갖 위험 속에서도 우리가 마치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날마다 우리를 예수 죽음에 넘겨주고 살았다는 거예요. 날마다 나는 예수 죽음으로 내 짊어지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땅에서 알아주지 않는다고 그 사람이 뭐 푸념하던가요? 그러니까 뭐 예수님이 이 땅에서 뭐 얻을 게 뭐 있어요? 임금님 좀 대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니 세상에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갖고 이렇게도 많이 남, 먹이고 남기시니 아니 우리 임금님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아니다. 예수님이 뭐가 갖고 싶은 게 있었겠어요? 이 세상에서. 사도 바울이 이 세상에서 뭘 갖고 싶은 게 있었냐고요. 베드로가 이 세상에서 뭘 갖고 싶은 게 있었어요? 성령이 임한 오순절의 초대 교회들이 뭘 갖고 싶은 게 있었어요? 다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자가 아무도 없고 다 내놓고서는 유무상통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하늘로 올라가는 그 마음은 이 땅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싶은 게 없어지는 거예요. 뭔가 갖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다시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고공낙하하실 준비를 해야 돼. 그렇게 올라간 사람만이, 마음이 하늘에 앉아있는 사람만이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듯이 내려올 수가 있는 거예요. 뭔 일을 할 때 우리 여성교회가 숫자가 이렇게 작아도 자랑 좀 해야 되겠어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일을 하는데 기도를 안 하고 참여를 하면은 세상의 겸손만 갖고 버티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금방 번아웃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일을 했는데 아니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 그것뿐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음. 그러나 내가 열심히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몇 날을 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나를 섬기려고 스승이 되셔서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시면서 얘들아, 너희들이 나를 보고 선생님이라 부른 거 맞지? 나를 주님이라고 칭한 거 맞지? 그래, 맞아. 내가 주님이고 선생이야. 그런데 선생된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겼는데 이제부터는 너희가 너희 본업이 발 씻는 것인 줄 알아야 된다. 만약에 발 씻는 곳에서 넘어서면 내 제자 아니야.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그 발 씻는 것이 누구에게 가능한 거예요? 똑같은 겸손이에요, 이게 지금. 발을 누가 씻어요? 아무것도 더 이상 이 땅에서 바랄 것이 없는 사람이, 하늘로 이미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이 이 땅에서 발을 씻어주는 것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갖고 싶은 게 많은데 자기 코가 석자인데 누구 발을 씻어요? 내가 남의 발끝까지 하나 씻어주고 꼭 발 씻는다는 것이 뭐 발가락 씻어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거 뭐 코딱지만한 거 뭐 하나 하고서 그걸로 가지고 나라는 자신의 존재를 부각시키려고 하는 것이 이게 바로 허영 아닙니까? 허영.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그런 세상의 겸손 그런 거 흉내도 내지 말고, 그런 세상의 겸손은 그냥 초등학교만 잘 나오고 아니면 조금 비싼 유치원만 잘 나와도 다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건 우리의 진정한 겸손은 날마다 기도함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섬겨주신 주님, 하늘의 보좌에 영광된 자리를 다 비워버리시고 하나님의 본체의 자리를 다 놔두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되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주님, 나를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주시려고 그 영광을 내게 가지고 오신 그 주님, 내가 그 영광으로 배가 부르고 나면 뭘 더 갖고 싶냐고요. 뭘 더 갖고 싶어요.
목사도 그 영광을 잃어버리고 그 기도 생활이 잘못되고 그러면은 목사도 이제 마음이 딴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자식의 앞날을 위해서 뭘 하나 마련해 줘야 되겠다라고 뭐 하나 차려갖고 또 회사 차려서 교회 헌금 좀 갖다가. 그러니까 목사가 뭐 별겁니까? 저도 아무리 제가 목사, 목, 목목사라도 머리하고 몸뚱아리 붙어있는 요 목사입니다. 요 목사. 머리 대신 주님과 몸 대신 교회를 연결해주는 이 역할을 한 것밖에 없어요. 절대로 우리는 목사가라고 해서 겸손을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꿈도 꾸지 마세요. 절대로 예수님의 겸손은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오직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 하늘의 영광을 맛본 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하늘 보좌의 영광을 가진 사람이 진정으로 겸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만하겠습니다. 음. 기도하십시다.